소련 에서 두 번째로 강력한 인물이 한 여성 때문에 갑자기 처형당했는데 그 진실은 지금까지 공개되지 않았습니다. 소련의 역사에서 부당하고 거짓되고 잘못된 사건들이 많이 있었고 오늘날 공개된 많은 문서에서도 여전히 합리적인 설명이 없습니다. 육십육 년 전 소련의 매우 강력한 지도자였던 스탈린이 갑자기 병에 걸려 죽었습니다. 베리아는 그의 죽음 이후 백십사 일 만에 그의 뒤를 이을 지도자로 기대되었던 부사령관이었지만 갑자기 처형이 발표되었습니다. 어떤 여자 때문이라는 설도 있고 진실은 지금까지 감히 공개되지 않았습니다. 이인자의 처형과 같은 중대한 사건은 당연히 전 세계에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. 베리아는 천팔백구십구 년에 태어난 조지아인으로 천구백십구 년에 혁명에 참여했습니다. 천구백이십 년에 그는 소련의 체카에 합류하는 데 성공했는데 이 체카는 나중에 소련의 케이지비로 발전했습니다. 그래서 베리아는 아주 어린 나이부터 정보 활동에 참여하여 정보요원이 되었습니다. 베리아는 천구백삼십삼 년 자신의 목숨을 걸고 스탈린을 구해 스탈린의 주목을 받고 중요한 임무를 맡게 되었으며 곧 스탈린 주변에서 가장 신뢰받는 인물이 되었습니다. 제이 차 세계대전 이후 베리아는 소련의 원수이자 부사령관이 되었지만 천구백사십일 년 이후 스탈린은 더 이상 그가 국가 안보 업무에 간섭하는 것을 허용하지 않았습니다. 스탈린이 죽은 후 베리아는 스탈린의 암살자로 여겨졌지만 증거가 충분하지 않았습니다. 스탈린이 죽은 후 모든 사람들은 베리아가 새로운 지도자가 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. 하지만 이때 그는 체포되어 곧 처형되었습니다. 이후의 기록 보관소에 따르면 베리아의 자료에 아무도 서명하지 않았기 때문에 베리아의 죽음은 지금까지도 미스터리로 남아있다. 첫 번째 이론은 재판 후에 사형이 집행될 것이라는 것입니다. 천구백오십삼 년 유월 이십육 일 소련은 회의를 열고 베리아의 체포를 발표했다. 베리아가 체포된 현장 상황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설이 있다. 흐루쇼프는 베리아가 자신이 체포되었다는 사실을 알고 난 후 서류 가방을 꺼내려 하자 흐루쇼프가 뛰어들어 그의 손을 잡았다고 회상했습니다. 베리아가 체포된 후 소련은 그를 재판하기 위해 재판팀을 조직했습니다. 결국 소련 대법원은 베리아에게 반역, 강간, 테러 등의 범죄 혐의로 유죄 판결을 내렸고 그는 즉시 총살형에 처해졌습니다. 두 번째 이론은 사형이 먼저 이루어지고 재판이 그 뒤를 따른다는 것입니다. 베리아의 처형에 대한 기록은 문서나 시각적으로 남아있지 않습니다. 베리아에 대한 모든 정보는 천구백오십삼 년 십이월 이십삼 일에 종료되었습니다.
흐루쇼프와 다른 사람들은 베리아가 실제로 재판 전에 사망했으며 재판 중에 자신과 비슷한 사람을 찾아 자신을 대신하게 했다고 말했습니다. 세 번째 이론은 그가 자신의 거주지에서 총에 맞았다는 것이다. 이 진술은 두 번째 진술과 다소 비슷하지만 그의 외아들인 세르고에게서 나온 것입니다. 그는 핵폭탄 전문가였으며 나중에 우크라이나로 이주했습니다. 그는 아버지가 체포되지 않고 집에서 총에 맞았다고 믿는다. 그날 그가 집을 나서 직장에 간 후 친구에게서 전화가 왔는데 집에서 큰 총소리가 났다고 했습니다. 그가 집에 돌아왔을 때 그의 집은 군인들에 의해 경비되고 있었고 아무도 들어갈 수 없었습니다. 그래서 그는 자신의 아버지가 오래전에 총에 맞았고 이 재판은 그저 배후의 재판일 뿐이라고 생각했습니다. 베리아가 불분명한 방식으로 죽은 가장 중요한 이유는 그가 권력 투쟁에 휘말렸고 그의 권력이 말렌코프를 능가했기 때문이다. 두 사람 사이에 갈등이 생겼고 베리아가 권력을 잡는 것을 막기 위해 그는 흐루쇼프와 힘을 합쳐 베리아를 제거해야 했습니다. 하지만 흐루쇼프는 이 모든 투쟁에서 이득을 얻었습니다. 베리아가 미국이 보낸 스파이 여성 때문에 재빨리 처형당했다는 좀 더 기괴한 이론도 있습니다. 이 여성은 베리아로부터 기밀 정보를 훔쳐 소련에 큰 손실을 입혔습니다. 그러나 역사적 자료가 부족하여 진실과 거짓을 구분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. 결정적인 증거가 부족해 지금까지 진실이 공개되지 못했습니다.